여러분 반갑습니다. 늙고 살 빼는 중인 가짜 마랑 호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알로하. 자, 여기는 어디? 여기는 용인시 기흥구? 용인시 기흥구 왔어요. 용인시 기흥구청 근처인데, 아, 은근히 머네. 대전에서 두 시간 걸리네. 어, 운전 두 시간 하려니까는 확신이 다 쑤시네. 내가 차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, 막 오는데 막 포르쉐 포르쉐 파나메라 파나메라 두 대가 막 나를 감싸고 오더라고. 개쫄렸어. 간판이 왜 이렇게 커? 자, 여기가 남대포 소갈비살. 내가 또 뼈에 붙은 고기를 좋아하지. 응? 고기 고기 조지는데 여기 빨간 게 괜찮네. 메뉴 간단하네, 그지? 그렇지. 이렇게 딱 양념 소갈비, 생소갈비 두 가지만 딱 하고 삼겹은 안 하는 거 아니야? 예. 그렇지. 옆에 양옆에 삼겹살 집들이 있더라. 그렇지. 오래된 집들이 좀 있었어. 내가 소갈비 좋아해. 내가 저번에 소갈비 먹으려고 서울에서 갔는데 마음에 안 들었어. 내가 원하는 비주얼이 아니었어. 아, 기본찬. 이거 미나리 아니야? 이거 이거 테이블 오더 아니야? 야, 이거 왜 안 되냐? 됐다. 오백 그램. 어, 어, 야, 양념 반 생반 있네. 천 원 더 받는겨? 상술불이네? 음료, 음료. 아우, 하이볼 먹고 싶다. 아, 나 하이볼 겁내 좋아하는데. 산토리니 하이볼 맛있는데 먹으면 좋댄다. 코카콜라 코카콜라 맛있어. 아니, 여기 그 친한 동생이 개업을 했는데 장사가 잘 된대 갖고 좀 뭐 좀 배워보려고 왔슈. 내가 배민 쿠팡에 갑질에 지쳐서 고깃집이나 한번 해보려고 왔어. 잘 된다며 장사. 얼마 팔았어 저번 달에? 아, 여기가 용인이잖아. 에버랜드는 어디 있는겨? 삼십 분 가야 돼? 옛날에는 자연농원이었지. 내추럴 내추럴 월드 자연농원. 아, 그렇지 그렇지. 이거요, 이거. 어? 내가 원하는 게 이거요. 이게 생이고 이게 양념이잖여. 야, 이거 맛있다 이거. 미나리. 음. 야, 상큼하게 맛있다. 잘했다. 갈비살이 뭐, 뭐 어려울 거 있어? 대충 그냥 뼈다구 해서 칼로 그냥 고기 떼내가지고 그냥 소금하고 미원하고 소주 좀 뿌리고 그냥 어? 조물조물조물해서 갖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? 다 꺼주는겨? 네. 어, 나만 꺼주는 거지? 첫 점은 소금 찍어서. 이게 뭔, 뭔 소금이라? 절구에 빤 소금이라고? 음, 음, 야, 맛있다. 고소하다. 쑥향. 역시 고기는 사실 수세, 수세자 꾼 게 제일 맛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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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다. 아니, 아까 내가 배달식당 하잖아. 쿠팡에서 전화 와가지고 배달의 민족하고 똑같이 맞추라고 최대우를 하, 최대우를 하네? 한 그릇 배달. 어? 그거, 그거 요즘 좀, 좀 문제가 있잖아. 한 그릇 배달. 뭐 배민하고 똑같이 뭐 해보자고 이렇게 해서 좀 그랬는데 기분이 좀 별로였어. 좀 한바탕 했거든. 오늘 딱 고기 먹으니까 좀 기분이 풀리네. 결론은 쿠팡이츠랑 배달의 민족은 악의 축이다. <laughs> 아유, 더러워서 진짜 홀장사 해야 돼. 에? 더러워서 홀장사 해야 돼. 지금이 네 시, 네 시 반인데 벌써 손님이 들어오네. 여기 개, 오픈이 몇 시야? 오픈이 네 시라고?
괜찮네. 요거는 민지 비빔밥. 이 소고기, 응? 소고기를 이렇게 된장에다 볶았나봐. 그지? 양은에다가 괜찮다. 잉? 요것은 잔치국수. 비빔밥 한, 한 입만 먹어보자. 민지 비빔밥. 음, 야, 맛있다. 오, 생각보다 맛있는데? 고추장 들어간 거야? 민지 양념만으로 이 정도 맛이 난다? 오, 맛있네. 된장 베이스. 고깃집에서 잔치국수를 파네. 좀 특이하다. 잉? 겁나 뜨거워. 사천오백 원. 사천오백 원이면 먹을만하다 진짜. 맛있네. 안녕하세요 사장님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잘생겼다.
아, 감사합니다.
여기 사장님이 한 다리 건너서 아는 동생이요. 근데 몇 살이에요?
서른한 살입니다. 네, 구십오 년생.
서른한 살? 구십오 년생?
네.
사장님 최근에 유튜브도 나왔잖아, 유튜브.
네, 많이 오셨어요.
그 유튜브 뭐였지? 이 호갱이 티비 보고도 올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장사 잘 돼요? 어, 괜찮아요?
괜찮아요. 네.
다행이네. 요즘 같은 시기에. 나도 이거 하려고.
남대포 가시죠.
네, 남대포 나도 하려고.
좋습니다.
아니 그래서 요즘 그거 민생 지원금? 그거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?
네, 그것도 많이 쓰시러 오세요.
아, 아, 효과가 있어요?
많이 오세요. 네, 많이 전화로 물어보시고 그런 분들 많으세요.
다행이네, 다행이네. 요즘 같은 시기에 그래도 장사 잘 되면 다행이지. 매출, 혹시 매출 살짝만, 살짝만 알려주실 수 있어요? 개업한 지 몇 달 됐어요?
오월 구일 날 오픈을 해서
오월. 그러면은 이제 오, 육, 칠, 팔. 네 달 됐네, 네 달. 네 달 됐으면 어느 정도 윤곽 나온다고. 요즘은 세 달 안에 자리 못 잡으면 그냥 나가리야. 그 매출이 대, 대략 저번 달에 좀 육, 오천 이상? Up? 칠천? 고쯤?
그, 그것도 네.
아, 고쯤? 성공! 남자 셋이 하는겨?
네, 일단 알바 두 명.
알바 두 명 온다고? 어, 성인 여자를 좀 써봐. 여자가 없으니까는 그냥 고기 맛이 반감되네. 아, 술을 못 먹어서 아쉽다. 아쉬워. 사장님, 이거 대전에도 있죠? 대전에도 있어요? 아, 대전에, 대전으로 놀러 가야겠네. 술을 못 먹어서 아쉽네, 여기. 사장님, 여기 휴일이 언제예요?
연중무휴로
아, 연중 무휴예요? 남대포 소갈비살 기흥점?
기흥구청점.
기흥구청점. 많이 많이 와주이소. 호, 호갱이 티비 봤다고 하면은 콜라라도 하나 주시는 거예요? 오케이, 잘 먹고 갑니다. 남대포 소갈비살 잘 먹었습니다. 아니, 나는 남대포 먹으러 왔는데 남대포 사장 동생이 이 옆에 족발집이 제일 맛있대야. 이 집이 유명해? 그래요? 제일 맛있다고? 아, 아 남대포가 더 맛있다고? 아니, 종목이 다르잖아. <laughs> 여기가 기흥이잖아, 기흥. 기흥구청. 기흥구청 먹자상권. 어, 저기 지식산업센터라고 저게? 저거 표영호 피디 보면은, 표영호 티비 그 아저씨가 보면 지식산업센터 다 처망했다는데? 여긴 아닌가 봐?
저 아저씨는 폭락주의자인데?
아, 그, 그 아저씨는 폭락주의자야? <laughs> 이게 온 김에 한번 기흥 상권 한번 쓱 훑어봅시다. 참고로 나는 대전 사람이에요. 나는 몰라. 나는 이 동네 모르는 사람이요. 그냥 내 느낌대로 그냥 씹으려 볼게요. 아파트, 오, 아파트 맞네.
저기 사람 다 일로 와요.
아, 저기 사람들이 다 일로 먹으러 와?
먹을 사람 없어.
근데 여기는 내가 보기에 고깃집이 겁내 많어. 다 고깃집이야. 창문 보니까 알겠다. 저 팔각, 팔각, 팔각도 인테리어인데 그대로 살려서 백운축산이 들어왔구나. 아. 난 잘은 모르는데 팔각도가 그 인테리어비가 상당하다고 들었어요. 지금 좀 조금 사그라들었죠, 추세가? 열 평이 권리가 일억이라고? 와, 쳐 돌았네. 강남이야? 강남은 더 하겠지, 그지? 이 집 멋있다잉. 제주간. 야, 이 집 뭐냐, 현무암으로 이렇게 딱 해서 제주간. 이 집 괜찮다, 야. 이, 이, 야, 이거는 원조 논란이 좀 있겠다. 크, 원래 큰맘 할매 순대국밥이 그 프랜차이즈잖아. 이건 큰맛 할매 순대국이네? 용인 맛집 원조? 어, 이것도 프랜차이즈네? 아닌가? 야, 하루방. 어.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있는데, 저 백채김치찌개, 저 김치찌개랑 계란말이 파는 거 아니야? 근데 이런 상권에서 저게 살아남을 수가 있나?
점심에
아, 점심에 꽉 차 백채김치찌개가? 야, 이거 봐라. 이게, 이게 시선. 이거 요즘 그 일구사삼 한 그 젊은 사장들이 하는 거 아니야? 금별맥주도 시선 이 팀이잖아. 아, 금별맥주는 여기 아닌가? 인생맥주구나. <laughs> 투다리. 투다리가 진짜 오래가는 브랜드야. 야, 투다리는 나 중학생 때부터 있었던 것 같다. 내가 올해 파리 개띠니께 한 삼십 년 됐다는겨, 최소. 생마차 있네. 이거 요즘 잘 돼요? 좀 그래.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좀 너무 유행 타는 거 위험하다 생각해. 그 개그맨 이상준 씨, 그 구천구백 원 그 한우 그거 막 난리잖아. 나 솔직히 걱정스럽다. 그거 걱정스러워. 아, 난 그거 위험하다고 봐. 내 생각일 뿐이에요. 내, 내 말이 답은 아니야.
원가 오십 퍼센트 넘는다는데?
원가 오십 퍼센트 넘는데? 너, 야, 너 막 얘기, 막 얘기하면 안 돼. 진짜야? 원가가 오십 퍼센트 넘으면은 한우니까, 한우니까 당연히 원가가 높겠죠. 대덕골 보쌈 칼국수. 이 집이 하루에 삼사백 판디야. 오, 대덕골이면, 대덕이면 사장님이 대전분인게벼? 칼국수 전 보쌈, 호불호가 없는 전통의 음식이지. 점심도 좋고 저녁도 좋고. 족발을 아니, 한번 먹어볼게요. 때깔이가 선명한 것이 아주 맛있게 생겼네. 한 점 해봅시다. 오, 야들야들 야들야들 끝내주는디? 음, 이 집은 족발 양념 맛은 덜한데 겁내 부드럽네. 맛있다.